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아에서 나온 클린이워터B 제품에 문제가 있어서 분해해서 수리하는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우선은 본체고요. 그리고 물통입니다. 여기 이렇게 들어가서 사용하는 제품이죠. 우선 요 위에 요거는 빼겠습니다. 밑에도 분리를 하고요. 요거는 이렇게 잡아당기면 빠집니다. 잘 보시면 분해하는 방법은 한번 분해를 했던 거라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요 볼트 네 개를 풀면 요 밑에 판이 빠집니다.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볼트를 네 개를 다 풀렀고요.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흔들흔들 빼면 이렇게 싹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는데 요 안에 잘 보시면 요 꾸무 요 관이 있어요. 물 올라오는 관이죠. 요거를 싹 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빼주시면 분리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볼트가 있어요. 이 충전 케이블 이것도 풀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빼주시고요. 요 펜치를 이용해서 요 플라스틱 판 여기나 요걸 잡고 이렇게 살짝 빼주시는데, 여기 건전지가 아마 여기 걸리실 거예요. 요거를 살짝 내리면서 살짝 내리면서 이렇게 요거를 잡아 빼시면 어, 빠졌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게 이제 본체입니다. 본체고 여기 이제 버튼, 여기 보이시면 요 버튼, 그 다음에 요 불 들어오는 요 모드 변경했을 때 불 들어오는 여기가 요 불들이에요. 엘이디. 그리고 문제는 요 배터리 문제더라고요. 이거는 지금 제가 교환을 한 겁니다. 집에 요 제품이 있어서요. 요 제품은 어, 당초에는 원래 여기에 들어 있었거든요. 여기 잘 보시면 요 제품입니다. 이렇게네요. 음, 제품은 일팔육오, 일팔육오공일구예요. 네, 일팔육오공이고요. 일팔육오, 예, 일팔육오공이 맞습니다. 이 제품이고, 얘는 여기에 보시면 여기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요 두 개의 전선 연결이 돼 있었어요. 요 전선이죠. 여기 연결되어 있는 검정색과 여기 빨간색, 요게 여기에 연결되어 있었고요. 요거는 납땜을 해서 분리를 했고, 집에 있던 똑같은 일팔육오공 건전지를 비교를 해보니까 얘가 딱 재면 요만큼 길거든요. 요거 기른 거는 요 비닐을 칼로 쫙 자르시고 나면 요 위에 요 볼록 나온 거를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딱 제거를 하면 모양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요 모양이 나옵니다. 요 쇠가 붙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다 용접을 해서 요 전선 연결을 했고, 반대쪽은 그냥 바닥판에다 납땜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전지를 바꾸니까 요 버튼을 눌렀을 때 정상 작동이 그냥 바로 됩니다. 모드 변경도 되고 충전도 해봤는데 정상적으로 잘, 잘 됩니다. 문제는 이게 산지 한 일 년, 일 년 정도 된 건데요. 요 배터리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요 배터리가 다 돼서 충전이 안 되고 좀 약하게 작동이 돼서 안 됐던 걸로 보아지고, 요 일팔육오공 배터리를 빼서 버리고 집에 있던 요 일팔육오공 건전지를 요 앞에 길이가 좀 길기 때문에 요 보시면 요 가운데 여기, 여기를 이렇게 잘라낸 겁니다. 이렇게 잘라서 요 위에 요 볼록 나온 거를 떼어내고 제거를 하고 하면 길이가 거의 딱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요 길이에 맞게끔 요 거를 납땜을 해서 딱 연결을 한 겁니다. 요렇게 해서 했고요. 요거는 이제 분해 조립 순으로 해서 다시 조립을 하면 정상 작동이 됩니다. 얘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요 버튼이 위니까 요 이쪽으로, 그리고 여기 홈이 있습니다. 홈에 맞게끔 이렇게 쫙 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음, 조립하기 전에 우선 정상 작동하는지 어, 되네요. 그러면 역순으로 요 충전하는 곳을 충전하는 곳을 어, 충전하는 곳이 정상적으로 됐는지, 음, 정상적으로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역순으로 가는 거니까 요 관을 이제 여기다 연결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잘 보면 이렇게 빨간색 고무 파킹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빠졌는데 요게 지금 여기 요거를 지금 정상적으로 됐는지 잘 보시고 확인한 다음에 정상적으로 다 있는 경우에는 그냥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음, 여기 됐고요. 요 구멍, 요 구멍으로 물이 올라와서 요 구멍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홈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홈이 있거든요. 고무 파킹이 제대로 있나 확인하고 여기 홈이 있으니까요. 홈이 여기 있네요. 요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요 관을 여기다 쫙 꼽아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꼽으셨으면 요 홈에 맞춰서 이렇게 딱 눌러주시고 볼트 체결을 하면 끝납니다. 어? 아, 여기, 여기 빠졌네요. 됐습니다. 자, 이제 요거는 요 밑에 연결해 주시고요.
요 위에 거는 이렇게, 위에는 요거 누르시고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안에 물을 채우고 연결 후에 작동을 하시면 네, 됩니다. 이상 건전지 교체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